건배사 한번 듣고 또 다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앞에 잔 좀 채워주십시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. 오늘 여러분들 너무 바쁘신데 불구하고 또 일기가 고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오셔가지고 고맙고, 제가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한 게 지난 2년 동안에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연말까지 아직까지 한 달 남았지만 무사히 임기를 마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새해에도 우리 김춘희 회장이 잘 이렇게 취임해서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. 그래서 제가 전소연 하면은 여러분들 김춘희로 하십시오. 어떻습니까? 아니 괜찮습니까? 그러면은 제가 전소연 하면은 우리 김관희 부회장님께서 장성훈이라는 괜찮습니까? 자, 잔 한번 들어주십시오. 전소연! 장성훈! 감사합니다.